자신 필드 제외하고 오백 올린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이백 포인트.
가위바위보. 참.
이천, 이천.
아유, 하세요.
그래, 선턴.
오케이, 이백 데미지 가성지.
하세요.
야이씨, 내가 뭐 하는 거야? 이거 기록이 있는데 여기 있네.
Draw.
이거지. 자, 여기서
아, 이거 까치를 못했구나.
와우, 굉장한데?
마이너스 이백.
What?
버틀 수단이 있어? 그리고 블루드리스
얘가 그럼 삼천이네 그러면.
나는 카이저 블러드볼스를 특수소환.
특수.
제왕의 계약을 발동.
계열.
삼천 어택
카이저 블러드볼스를 제물로 카이저 블러드볼스를 일반 소환.
천팔백이니까.
What?
삼천이니까 한 천이백 대 <laughs> 백 남는다.
이 콤보를 했다는 건 분명
나 방금 이백 깠지?
어, 깠어.
아, 그 제왕의 계약의 효과.
천오백에서 이백
와,
어.
깠어.
이백, 백이 남는다고?
그, 그 카드와 카드명에 따른 공격력 이천사백짜리 제왕 혹은
미친. 야, 말도 안 돼.
아, 이거 계산 다시 해봐.
공격력 이천팔백짜리 제왕을 특패 넣는다.
내가 분명 천오백 있었고 얘가
아, 그냥 알아서 넣는 거잖아.
어.
천팔백 링크 앞에 있으니까.
맞지?
어드밴스 소환됐을 때 보너스로 그렇게 받는 건가?
링크 앞에 몬스터 하나당 공격 오백이 올라가.
어? 얘는 어, 어드밴스 소환했을 때.
맞네.
어.
그리고 전투 일상의 효과는 끊어지지 않고, 그지? 전 다 어이가 없네.
천제왕 에이테르.
아니, 그래, 당해봐야 알지.
급배 몬스터 오백 올린다.
이 새끼 아이테르였어? 왜 지금까지 에이테르로 알고 있었지?
그러면 천팔백이니까 에클리시아가 오백 포인트 올라가면은 우선은 이천, 얘가 천팔백이니까 이백 포인트.
너도 기억 못하면서 나한테 뭐라 그래? 어?
그러면 천오백에서 이백 하니까 천삼백.
왜, 왜 사람 기억력이 많이
상대를 세 장
그리고 얘가
헷갈린다니까.
묶어놓고 턴 end.
삼천, 삼천이지만
와, 씨.
어.
뭐부터 해야죠, 도대체.
천팔백에서
나 일단 들어.
Draw phase 시 제왕의 용격을 발동한다.
삼천을 딱 이렇게 하면은 천이백 포인트가 되는데 그럼 백 포인트가 남아.
뭐야, 그게.
야, 너 진짜 개쩌.
자신, 아, 이 카드가 마법 함정에 존재하는 어드밴스 소환한 몬스터 이외 앞면 표시 효과의 몬스터의 효과는 무효화된다.
야, 너 진짜 너 살았다. 백 남았다, 백. 야, 너 대단한데? 참고로 지금 써놓은 걸 보니까 선언 시에 발동할 수도 있다.
엄청나구만. 대단해.
오백 올린다.
일단 써!
영구야.
그래.
영구야?
어.
그럼 지금
막으려면 짠 다음에 막으라고.
턴 종료 시까지 안 써있어.
그럼 이천,
어.
이천, 삼천.
삼천이네.
어, 그치. 선언 시에 발동할 수 있다.
그 이거 이거 이거는 그 드로우 막는 그 카드 없어.
자신 필드 제외하고 오백 올린다.
내가 준 레시피대로면.
아, 그렇구만.
와, 그럼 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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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라스트 드로우네.
위에서 다섯 장.
엔드.
어, 다 섞고 위에서 여섯 장.
죽자서만 할 수 있어. 죽자서만 가능해. 마리크 빙의해봐.
야, 여섯 장. 찻?
<laughs> 미친놈.
으, 어쩔 수 없지.
죽자서 말고도 또 있긴 하지만 방법이.
으.
짠!
자, 됐다. 한 번 다. 어, 고민을 하네? 어떻게 쓸 수 있을지 고민하는 건가?
코드 제네레이터를 소환.
오, 연결할 수 있는 카드 나왔는데?
소환.
난 제왕 열선을 발동한다.
What?
한 턴, 한 턴에 한번 어, 이, 컨, 이 턴에
야, 좀 살짝 당황스러운데?
코드 제네레이터와 코드 토커를 링크.
어드밴스 소환을 할 경우 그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을 사용할 수 있음.
드레스 코드 토커인가?
이 턴이라 했다면 지금 내 main phase에 너가 어드밴스 소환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링크 소환. 드레스 코드 토커.
그럴 수도 있지.
아, 씨발.
오, 씨.
그리고
아, 지금 딱 둘이 있네.
드레스 코드 토커의 효과.
카운터 체인.
예, 씨.
그리고 코드 제네레이터의 효과.
카드를 세 장 세트한다.
아, 제너레이트 효과 맞네. 제너레이트 있지. 뭐였지? 특성화?
음.
여기서 main phase 종료를 선언하면 너가 어드밴스 선언하겠지?
음.
그럼 종료를 선언하고
디코드 토커 히트 소울.
어?
해.
히트소울 부활.
어, 뭐, 나 이제 턴 마칠 거야.
이야, 그래도 드로우는 못한다.
코드 제네레이터의 효과.
어, 이제 이제 main phase를 마친다고?
근데 얘를 트랜스코드로
어.
main phase를 마칠 때 천재왕 아이테를 효과를 발동한다.
부활시키는
What?
필드 위에서 코- generator를 했기 때문에 묘지로 가는 효과가 아닌 패로 추가할 수 있어.
어, 이 카드가 패했을 경우 상대 main phase에서 자신 묘지의 제왕 마법 함정을 제외, 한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지.
천이백 이하의 사이버스족이야.
이 카드를 어드밴스 소환한다.
묘지로 보낸다지만 대신
어.
제외하고
아, 아, 그렇게 되는구나.
필드로 했으면 패에 넣을 수도 있다.
어,
천이백 이하. 오케이?
오케이.
천재왕 아이테를 효과를 발동.
효과.
이 카드가 어드밴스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패 덱에서 제왕 마법 함정 두 가지를 두 종류를 묘지로 보내고 어, 덱에서 공격력 이천사백 이상으로 수비력 천, 천인 몬스터를 한 장을 특수소환한다.
이걸 이렇게 산다고?
오케이.
한번 주인공의 혼을 보여봐라. 그렇다면 인정해주지.
내가 내가 가져올 건 코드 엑스포더.
엑스포트
어,
오백 올리고 상태 효과 파괴되지 않는다.
범신하고
멈춘다고.
아라와레로 미라이오 미치
신호를 버리지.
그리고
사쿠.
어,
지랄하지 마시. 파괴되지 않는다.
어디냐, 크라이스.
그러니까 삼 이하를 소환하고
크라이스.
오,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바로.
근데 용격의 효과로 크라이스는 못 써. 크라이스는 어드밴스 소환한 게 아니잖아.
아, 아, 그래.
손 오백
그렇구만.
어.
삼천삼백.
Turn ending? 아, end phase 끝난 거지?
나는 코드 엑스포터로 디코드 토커 히트 소울을 링크 마커에 세트.
어, 상대가 효과를 발동하면 뭘 더할 수 있긴 한데 내가 더할 수 있는 게 이제 없어.
Ending?
두 개를
End phase지? 어, 얘 효과로 소환된 어, 비지랑 크라이스를 패로 돌아가.
액세스 코드 토커.
어, 저렇게 돌리기도 가능하구나.
엑세스. 엑세스 좋지.
오케이. 하세요.
아,
그리고 내
그래서
아까 제왕 기왕 썼어야 되는데 안 썼네.
묘지에는 속성이 다른 카드들이 존나게 많다.
어쨌든 드로우.
아, 상대 턴에도 일단 어드밴스 선을 한 거니까 쓸 수 있구나.
어.
오케이.
코드 엑스포드 효과.
엑스포트 효과 뭐였지?
그 묘지에서 그 사이버스족 한 장을 고르고 패로 추가하는 거. 그리고 리모컨 효과 추가.
범신의 제왕 효과를 발동.
효과 발동.
내 말이 검색해봐야겠어. 의심스러워. 뭔가 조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진격.
지금 하나에도 지금 연연해야 돼 내가 지금.
진격. 진격도 두 장이지?
그럴걸?
패에서 보냈지 근데.
어, 시몬.
응.
정해. 어차피 진격은 들어오게 돼 있어.
레벨 사 이하의 사이버스족 한 장을 대상으로 그 몬스터 패에 넣는데.
그래? 어,
시몬, 시몬을 픽하면
야,
어, 진격이들.
시몬으로 진격을 서치하는 거야.
어, 시몬의 서치구나. 그럼, 그럼 시몬.
왜?
떨리는데?
내가 아까 전에 일반 소환을 했으니까
했지. 아까 트랜스코드도 했잖아.
어, 시몬 발동.
트랜스코드 제너레이터 했지.
예, 하세요.
크라이스를 보여주고
그래서 보여주고. 어, 어, 어.
지금 가져올
아,
진격을 그대로 가져온다.
거는
사 이하 패로.
저걸 또 그렇게 되는구나.
어. 진격 발동.
활동.
사이버스 가제트.
오, 좋지. 지금 일 소울 했어.
잠깐만.
아이고.
어.
액세스 코드 토커의 효과.
아이테르를 릴리즈하고
효과.
What?
크라이스.
오, 시.
디코드 토커 히트 소울을 지정하고
깨.
이렇게
링크 마커의 수만큼
어.
그거는 소환했을 때지
공격력을 더해서
깨지고
멍청아.
아, 그, 그다음에
어.
창조 효과.
지금 오천팔백.
어.
그치, 오천팔백 발동.
그리고 효과를 발동한다.
이 카드 효과로 파괴 보내. 덱에서 언체인드 몬스터 한 장 특수소환할게.
불 아니다.
근데 일단 그 제왕의 귀환 효과로 에이테를 가져 아이테를
어둠 속성 코드 토커를 제외하고
어?
가져온다.
여기다 체인해도 되냐?
에클레시아?
어?
체인해도 되냐?
에클레시아를 파괴한, 아니 그 이쪽 이쪽을 먼저 파괴하는
어.
블러드 웨이스트.
증명.
어.
이미 돼 있는 것도인가? 어, 효과는 뭐야 되구나. 어, 그래.
뭐 없구만. 아까
여기서 언체인드 몬스터.
물속성 스플래시 데미지를 제외하고
어, 쌍두의 언체인드 소울.
에클레시아 파괴.
파괴.
응, 그럼 졌군.
계속 하십시오.
얘는 어떻게 했지?
어, 진 거야.
너 너가 하겠지 그럼.
좋구만.
죽냐 이러면?
이게 이렇게 돼버렸구만.
얘가 이천팔백이고
죽는 거
이게 그 제왕
얘가
같은데?
덱의 한계야.
그렇구만.
진짜로 죽는 거 같은데? 진짜로.
그럴 수 있지.
응. 그래, 끝.
끝.
이천팔백 깎게? 죽네.
괜찮아, 나도 제왕 그렇게 셀 거라고 생각 안 했어.
<laughs> 이겼네.
친구가 들어가면은 친구 제왕으로 엿먹인다고 좋아하길래.
아, 정말.
어? 제왕으로 왜 먹인다고?
어.
거봐, 진다고 했잖아 내가.
무슨 개 지랄이지?
몰라.
이건 대역전승이네. 오천팔백이지.
어.